네, 샬롬. 오늘은 이걸 하고 있습니다. 구이를 하고 있습니다. 맛있게 잘 익었습니다.
파전에도 와 진짜
<laughs> 네, 맛있게 잘 익었습니다.
와 대단하다.
조금 탔는 거, <laughs> 탔는 것 같은데 그래도 잘 먹겠습니다.
밥하는데 찾는 것 같은데. <laughs> 유튜브 댓글로 이 상을 관리 장난이지.
네, 어, 간대라, 간이 좀 안 되는 것 같아서 소금을, 맛소금을 좀 뿌렸습니다. 네, 맛있게 잘 먹을게요. 네, 어, 영우가 지금 공부하고 와서 배가 많이 고파서 지금 <laughs> 급하게 주고 주려고 합니다. 네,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모든 분들도 맛있는 저녁 드시고 건강하세요. 네, <laughs> 맛있는 칼치구이 했습니다. 예. <laughs> 휴지까지 나왔네요. 네, 휴지에 조금 굽기 전에 닦으니까 더 맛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구울 때 물기가 안 튀는 것 같네요. 네, 칼치구이 맛있게 했습니다. 모든 분들도 맛있는 칼치구이 맛있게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 건강하세요. 행복한 저녁 지내세요. 샬롬. 감사합니다. 네, 핀이 다 내려왔네요. 네, 오늘 냉장고 정리도 하고 했습니다. 이제 부추김치하고 깍두기랑 부추김치 섞어서 할까 <laughs> 생각하고 있는데, 네, 맛있게 해서 잘 먹겠습니다. 모든 분들 건강하세요. 행복한 저녁 지내세요. 샬롬. 감사합니다. 샬롬.